하이랜디 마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슈퍼 마리오 키보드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키보드 콘텐츠는 시간이 오래 걸려서 늘 마음의 준비가 필요한데요. 지난번 닌텐도 팝업 스토어에서 사온 마리오 지우개로 키보드를 만들면 대박일 것 같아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자, 제가 얼마 전에 서울 닌텐도 팝업에서 사온 마리오 지우개 골라담기입니다. 5,500원에 다양한 지우개들 중에 마음에 드는 디자인으로 통 안에 가득 담아오는 형식인데요. 이걸 담을 때까지는 이걸로 뭘 만들지 안 정했었던 상황이어서 일단 모든 디자인들 다 하나씩 담고 마음에 드는 디자인은 한두 개 더 담았죠. 근데 막상 키캡을 만들려고 하니까 이 벽돌이랑 물음표 박스가 제일 많이 필요하겠더라고요. 아니, 누가 이 벽돌이랑 상자를 제일 많이 담겠냐고요. 실제로 지우개 담는 곳에도 이 벽돌만 한가득 남아있었다고요. 일단은 이 지우개로 얼마나 복제가 가능할지 한번 잘라봐야겠습니다. 공예용 단면도를 가지고 와주세요. 매우 날카로우니까 꼭 조심해서 사용해 주셔야겠죠. 저는 지우개가 잘 잘리도록 한번 라이터로 데펴봤는데 실제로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일단 제 목표는 이 지우개 하나로 3개를 자가 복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2mm 정도 두께로 한번 첫 번째 복제를 해봤는데 아주 깔끔하게 잘려가지고 하나를 더 잘라봤는데 또 성공했어요. 오, 그래서 처음에는 이거 3개까지 복제가 가능하겠는데 싶었거든요. 그래서 바로 다음 상자들도 한번 복제를 해봤는데 첫 번째는 뭐 무난하게 잘리긴 했는데 두 번째부터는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이게 괜히 손 다치니까 힘들게 여러 개 복제하는 건 안 되겠다 싶어서 딱 키캡에 들어가기 좋은 두께인 반으로만 갈라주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부드럽고 아주 깔끔하게 복제가 됩니다. 자르면서 더 확신했죠. 아, 이거 벽돌 상자 훨씬 더 많이 필요하겠구나. 그래서 그 다음 주에 제가 닌텐도 팝업을 또 다시 갔었는데 지우개가 완전 품절이라서 아예 사라졌더라고요. 이대로 콘텐츠 제작을 실패할 저는 아니죠. 네, 도쿄 닌텐도 스토어에서 공수해왔습니다. 아니, 벽돌 지우개만 이렇게 가득 담는 걸 누가 봤으면은 희한하게 봤을 것 같은 그런 열심히 가득 담은 벽돌들을 하나씩 꺼내주겠습니다. 아주 크기도 커가지고 꾸역꾸역 담아왔어요. 근데 신기한 게 도쿄 스토어에서는 마리오뿐만이 아니라 뭐 동숲, 스플래툰, 지우개를 한 번에 담을 수 있어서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서울에는 없던 쿠파 지우개까지 있어서 뭔가 더 이득을 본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여유있게 벽돌 빼고 나머지들도 하나씩 더 담아서 와줬어요. 자, 이제 열심히 벽돌들을 복제해주겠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깔끔하게 자르는 게 쉽지는 않아서 여러분 조심조심 잘 잘라주세요. 자, 이제 그럼 만들기 준비 끝입니다.
저는 키보드의 맨 밑줄은 벽돌로 모두 만들어서 게임 속의 바닥 부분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여러 키캡 몰드 중에 제일 마지막 줄인 3524번 몰드랑 스페이스바 몰드를 사용해 줄게요. 이 키캡 몰드 안에 이 상자 지우개가 아주 기가 막히게 딱 들어가는데 이 컨트롤 키랑 Alt키에는 당연히 안 맞을 거기 때문에 이 벽돌 지우개들의 반을 가르고 가운데에 다른 벽돌 지우개에서 잘라준 조각을 살짝 끼워서 조금 벽돌을 한번 늘려봤습니다. 준비가 다 되었으면 물점도 UV 레진을 가지고 와서 아주 아주 얇게 1mm 정도 두께로 투명 레진을 먼저 채워줍니다. 요즘 날씨가 추워져서 물점도라도 점도가 많이 올라갔을 텐데요. 사용 전에 따뜻한 물에 중탕을 해준다거나 조금 따뜻하게 레진을 해주시면 작업하기 더 수월합니다. 기포가 생겼으면 도트봉으로 끌어올려서 터뜨려 주시거나 라이터로 살짝 표면을 1초간 훑어주세요. 이대로 저온에서 고온으로 경화! 그 다음 다시 레진을 충분히 부어주세요. 저는 지금 조금 적게 부은 건데요. 이래서 나중에 사단이 나니까 그냥 충분히 부어주세요. 뒷면 파츠 몰드에도 물점도 레진을 한 방울 한 방울씩 한쪽 면에서부터 천천히 흘려내려보내서 안쪽에 기포 없이 레진이 찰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지우개들을 채워 넣겠습니다. 이때 레진이 충분하지 않으면 지우개 아래쪽에 거대한 기포방울이 생기니까 지우개가 잠길 수 있을 정도로만 레진은 충분히 넣어주시는 편이 좋습니다. 그리고 뒷면에 레진을 마저 다 채워주세요. 원래는 2단을 경화시킨 다음 뒷면에 3단을 작업하는데 오늘은 지우개의 두께가 조금 있다 보니까 혹시 뒷면 몰드가 높이 때문에 안 들어가는 불상사를 막기 위해서 2, 3단 작업을 아예 한 큐에 끝낼 예정입니다. 바로 뒷면 몰드까지 얹어서 레진이 흘러넘치게 해줍니다. 늘 말하지만 레진이 모자라는 것보다 넘치는 게 좋다. 이대로 2분간 경화시킨 다음 몰드를 꼭 뒤집어서 다시 한번 경화시켜줍니다. 그럼 완성! 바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짜잔! 와우! 큰 기포가 생겨버렸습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앞쪽에 충분한 레진을 꼭 넣어달라고 했던 거였어요. 괜찮아요. 이거 저 연습용이었어요. 나머지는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작업 시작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전체 키캡을 작업할 때는 이렇게 대충 미리 스케치를 그려놓고 하는 게 편합니다. 저는 아주 게임의 한 장면을 한번 키보드에 표현해봤어요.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강요 맞아요. 제일 만들기 어려운 스페이스바도 벽돌길로 만들어줄 예정입니다. 아까 키캡 만드는 거랑 똑같기는 한데 조금 차이점이 있다면 실리콘이 얇고 길다 보니까 아래쪽이 쉽게 늘어나기 때문에 책이나 다른 실리콘 몰드로 아래쪽을 받쳐준 다음에 작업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머지는 똑같이 투명 1단, 레진 충분히 넣고 지우개 넣고 뒷파츠 레진을 채운 부품 몰드를 얹어서 위치를 정확하게 가운데에 배치하도록 신중을 가해준 다음 경화시켜주시면 됩니다. 짜잔! 그럼 요렇게 벽돌길 스페이스 완성!
살짝 기포가 생기긴 했는데 이 정도는 애교죠. 다른 키캡도 깔끔하게 잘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제 벽돌 말고 다른 키캡들도 만들어보기 시작할 건데요. 지우개가 안 들어가는 키캡에는 이게 어떤 키인지 적어주면 실사용에 좀 덜 헷갈릴 것 같아서 우리 ManiLand 키캡 필름지를 가지고 와줬습니다. 이 필름지를 잘 잘라서 준비한 다음 필름지는 일단 투명 레이어 작업할 때 제일 안쪽에 잘 밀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상자 지우개를 제외하고 나머지 키캡들은 몰드를 다 꽉 채우지 않기 때문에 배경색을 넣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벽돌깃 바로 윗 레이어는 초록색 나무 푸릇푸릇한 배경을 표현해주기 위해서 UV 레진에 잔디 파우더를 넣어주겠습니다. 평소에는 한 가지 잔디 색깔만 사용했었는데 오늘은 연두색과 녹색 두 가지 색상을 섞어서 좀 더 자연스러운 풀색을 표현해봤어요. 레진과 조심조심 섞어주면 진짜 풀밭 같아졌죠? 이걸 똑같이 2단에 마저 깔아서 작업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요렇게 풀밭 키캡 완성! 이거는 투명 레진에 지우개를 넣은 다음에 뒷부분은 잔디 파우더로 채워준 버섯 몬스터 버전인데 이것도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다른 모양들도 깔끔하게 잘 나왔죠? 뭔가 잔디색이 두 개가 달라서 더 픽셀 게임 같이 보여서 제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다음은 오늘 지우개 키캡의 가장 어려운 가운데 줄을 작업할 예정입니다. 왜 이게 제일 어렵냐면요. 여기 보시면은 다른 몰드에 비해서 키캡의 높이가 한 단은 더 낮죠. 이게 키보드 위치에 따라서 이 키캡의 높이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 있는 몰드인데요. 그래서 일단 투명 레이어는 다른 애들보다 더 특히 겨우 레진이 살짝 깔리는 수준으로 아주 얇게 작업해 주었어요. 그리고 지우개들도 최대한 제일 얇게 잘린 아이들로 이 가운데에는 넣어주셔야지 뒷 파츠 몰드가 들어갑니다. 이 세 번째 줄부터는 하늘도 등장할 예정이라서 밝은 파스텔 블루 색상의 조색제를 섞은 UV 레진을 뒷면에 부어준 다음 부품 파츠가 뜨지 않도록 잘 눌러서 잘 맞게 경화시켜 주었어요. 짜잔! 아, 벽돌은 제가 좀 방심해서 기포가 하나 생겨버렸는데 그래도 나머지는 깔끔하게 키캡에 가둬주기 성공입니다. 하늘 부분에 지우개가 안 들어가는 키캡들에는 천사점토를 이쑤시개로 긁어서 말려서 만든 미니 구름들도 일단 작업할 때 같이 넣어주었어요. 근데 이 구름도 두꺼우면은 뒤에 부품 몰드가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최대한 납작한 애들로 넣어주셔야 돼요. 그럼 이런 식으로 짠! 귀엽게 깜찍 구름들이 떠다니는 키캡 완성! 아, 지금은 저게 뭔지 싶지만 오늘은 전체 키캡 교체가 핵심이라고요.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마지막 맨 윗줄은 이 도트 알파벳 스티커를 활용해서 슈퍼 마리오까지 적어보겠습니다. 1단에 필름지 대신에 알파벳 스티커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뒤에 이렇게 구름도 뿅뿅 한번 넣어봤는데 정말 귀엽지 않나요? 진짜 게임 속에 하늘같이 표현되어서 마음에 들어요.
마지막으로는 마리오에서 빠질 수 없는 배관 파이프 키캡을 만들어 볼게요. 배관이니까 두 개의 키캡을 연결하면 재밌을 것 같았는데 제가 만드는 키보드에 일직선으로 이어진 부분이 제일 끝부분 뿐이라서 맨 아래 오른쪽 끝부분에 들어갈 키캡 몰드로 작업했습니다. 일단은 투명판을 만들어서 이렇게 먼저 탈형해줬어요. 이 위에 페인트 마카를 사용해서 배관을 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키캡에 그림을 그려서 만드는 건 처음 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더라고요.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서 키캡을 만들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초록색 부분이 마른 다음 까만색으로 선까지 따주었습니다. 아무래도 키캡이 작아서 깔끔하게 그리기 쉽지 않긴 하네요. 좀 얇고 길어졌지만 마리오 배관 완성입니다. 그럼 다시 같은 몰드에 투명 레진을 채운 다음 페인트 마카가 완전히 다 마른 다음에 이 조각들을 다시 레진 안으로 밀어 넣어주세요. 그리고 뒷배경이 되어줄 레진도 채워준 다음 경화시켜주겠습니다. 그럼 짠! 이렇게 마지막 배관 키캡까지 완성! 네, 이런 식으로 전체 키캡 만들기 반복 노동을 해주시면 이렇게 레고 같은 키캡들이 모두 준비됩니다. 오늘 게임 컨셉이라 그런지 한층 더 테트리스 조각 같고 그러네요. 이렇게 완성된 키캡들은 하나하나 조각내서 롱 노즈로 큰 부스러기를 떼어내주시고 날카로운 부분은 사포로 갈아내는 다듬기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레진 가루가 날리지 않도록 주변에 물을 뿌려주시고 마스크도 착용하고 작업해주세요. 여러분, 드디어 고지가 보입니다. 오늘 마리오 전체 키캡은 작업 시간만 한 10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여러분, 고생했다는 격려의 의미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제 전체 키캡 교체하러 가볼까요? 이전에 작업한 자개의 키보드 요거를 다 마리오로 교체해주겠습니다. 이번에는 교체 주기가 조금 짧았네요. 아무래도 레진 키캡이라서 일반 키캡보다는 헐거워서 교체해주기는 쉬운 편이에요. 하지만 뒷부분만 잘 만들어져 있다면 일반적으로 실사용하기에는 문제없습니다. 이렇게 키캡을 모두 꽂아주면 수제 마리오 키보드 레진아트 완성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마리오 컨셉의 키보드 레진아트를 만들어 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와, 이번 마리오 지우개는 키캡으로 만들면 너무 찰떡일 것 같기는 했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게임 화면같이 잘 나와서 뿌듯하네요. 나름 진짜 마리오 게임 화면이랑 캐릭터나 몬스터 배치도 한번 맞춰서 해보려고 했는데 이 상황에 따라서 몬스터들이나 캐릭터의 위치도 바꿀 수 있다는 점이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